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마법의 대화법 5가지. 평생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대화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경청하기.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적절한 반응을 보이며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둘째, 긍정적인 언어 사용하기. 대화에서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대화의 분위기를 밝게 만듭니다. 셋째, 질문하기. 상대방의 관심사나 감정을 파악하기 위해 개방형 질문을 사용하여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넷째, 공감 표현하기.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에 대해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언어적, 비언어적으로 표현하여 신뢰를 쌓습니다. 다섯째, 비언어적 의사소통 활용하기. 눈 맞춤, 표정, 제스처 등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 자신감과 관심을 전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